아이고, 힘들어. 좀 이따가 제가 친구 만나야 돼갖고 제가 지금 이어서 하고 있거든요. 헤헤, 내가 전에 있던 학교에서 대표로 원래 대회나 시, 도 대회 같은 데에 나가서 상 받았다고 하니까 넣어주던데? 그래? 대단한데? 뭐야, 이 녀석 운동 계열은 뛰어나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유나는 어릴 적에도 운동 관련된 대회에선 다 1등 했었지? 어, 그거 기억하고 있었어? 아니, 방금 그냥 기억났어. 근데 너 여전히 운동 잘하는구나. 몸을 움직인 건 가장 좋아하니까. 유나야, 너 아직도 호텔 가는 거 관심 있어? 어, 언니, 혹시 알아봐 준 거야? 어제 말 나온 김에 부탁해봤거든. 그런데 오필련스에 아는 사람이라니 누구야? 내가 그때 스킵해서 못 들었었죠? 얘들이 나와갖고 마을 구경할 때 제 엄청 번쩍번쩍거리는 건물이 있어서 봤더니 그게 호텔이 있네. 오필런스래요. 내가 스킵했었나 그때? 하여튼 그냥 그저 아는 사람이라면 서리의 부탁을 쉽게 들어줄 리도 없고 되게 친한 사이같이 생각돼. 응? 그냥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고 있어. 어제 유나가 말해서 연락해보니까 오늘 정도면 바쁘지 않으니까 한번 와도 된다고 하던데? 오늘은 괜찮을 것 같아. 사실 우리도 특별하게 하는 건 없으니까. 너까지 한가한 사람을 만들지 말아줄래? 아, 오라버님이 배신하시다니. 그러면 저는 마구마구 한가합니다. 그래서 괜찮다면 오늘 저녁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 너희들이 가자고 말하는데 거절할 리가 없잖아. 그러면 가는 길에 가는 걸로 결정. 연락해 놓을게. 그러고 보니까 오늘 오후에 서류 처리할 게 있다면서? 오늘 유나랑 먼저 가 있어. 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언니, 그러면 여기 주변에서 쇼핑 갈래? 그거 괜찮을 것 같네. 아, 서리 언니랑 연속으로 데이트. 그러면 오늘 길에 내일 아침으로 먹을 것도 부탁해. 알겠습니다, 오라버님. 그러면 우리 둘이는 먼저 갈게. 이따 봐. 그래? 그동안 공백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정도로 유나랑 서리는 여전히 사이가 좋구나. 꼭 자매 같은 느낌. 서리에게 동생이 있었다면 저런 느낌이려나?
선생님이 건네주신 마지막 서류에 설명을 하고 길을 나섰다. 국가 자체에 지원하고 있는 엄청난 예산이 들어오고 있는 학교답게 처리해야 하는 관련 서류양도 세부적인 사항의 기록도 많아 손목시계에 짐은 이미 몇 개 칸을 넘어 있다. 학교에 소속하고 있는 선생님은 의외로 아닌가? 군사과, 정치과, 그리고 연구과 각 분야에서 실제로 일을 하고 있는 공무원들이 있기 때문에 분위기는 생각 이상으로 무겁다. 대부분이 정장을 입고 있는 선생님들이지만 그 사이에 느껴지는 분위기 자체가 다르다. 선생님들은 각각 분야의 특유한 향을 머금고 있다. 이제 곧 다가오는 검정에 밀려 오렌지빛 하늘이 물려가고 있는 시점. 하루의 피곤이 몰려온다. 아침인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은 여러 번 반복해도 언제나 쉬운 일이 아니다. 오후 6시가 지난 시점, 아까까지 운동장을 메고 있던 군사과 학생이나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 학교 자체가 일찍 끝나기 때문에 저녁에도 훈련 연습을 하고 있을 필요는 없는 건가? 학교 지하에는 사격장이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물론 그 장소에서도 소리는 하나도 들리지 않는다. 사격장이 있는 학교라 특별해도 너무 특별한 장소에 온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설이하고 유나가 쇼핑 간다고 한 건 지금 정도면 아마도 끝나겠지. 어제 같은 페이스라면 나도 이제 슬슬 호텔을 향하면 두 명이랑 같이 시간이 맞을 것 같아. 평소라면 유나가 언제처럼 미소를 지으며 말장난을 해오는 걸 들어주면서 길을 걷고 있지만 오늘은 혼자서 길을 걷는다. 조용한 거리. 청색으로 물고 있는 시계는 천천히 하늘의 모습을 변화시키고 있다. 혼자서 길을 걷는 걸 싫어하지 않는다. 한적한 거리를 걷는 것도 좋아하는 편이다. 평소라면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작은 고민이나 생각들을 시간 본다고. 그렇다고 해서 별로 혼자가 되는 것을 즐기는 건 아니다. 어디까지나 떠들썩한 사람들과 그냥 바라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익숙한 얼굴들의 장소가 좋다. 이 섬에 온 이후로 오랜만에 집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어릴 적부터 많이 됐기 때문에 특별한 마음을 두고 고향은 없지만 이곳에 특별한 이유 없는 편안함을 주고 있다. 역시나 설이의 영향 큰 탓일까? 지금 주변 유나와 아버지를 제외하고 가족이라 부를 사람은 설이 한 사람뿐이니까.
우리들 좀 있으면 호텔에 도착할 것 같아. 잠시 동안 정적을 깬 것은 유나가 보낸 메시지의 수신음. 두 사람은 쇼핑을 이미 마치고 호텔을 향하고 있는 모양이다. 나도 서두르는 편이 좋겠지. 오늘은 아고인 게이츠를 만나지 않길 바랄 뿐이다. 우와, 나 이런 데 가보고 싶어. <clears throat> 호텔에 도착한 나를 먼저 반긴 건 유나의 의심스러운 눈초리였다. 조금 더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 설이와 유나는 많이 기다리지 않은 건지 나를 기다리고 있던 건지 테이블 위에는 작은 유리컵 두 잔이 놓여있다. 오늘은 쓸데없는 곳에서 시간을 쓰지 않았거든. 그런데 이유나 씨는 뭐가 의심스러운 건가요? 아니, 오빠가 처음 오는 약속 장소인데 일찍 도착했다고 생각해서. 이런 말이 나오는 거 보면 아직도 그 버릇이 있나 보네. 사람이 그렇게 손쉽게 변하지는 않아. 않잖아. 사실 오빠가 길 잃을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내가 걱정된 마중 나오는 건 어떨까? 오라버님이 가능성을 믿었습니다. 하여튼 말을 잘한다니까. 평소라면 이런 도시에서 높은 건물들 사이에서 헤맸을 게 예상이 되지만 오늘은 그렇게 헤맬 만한 일은 없었다. 공항 주변에 있는 고층 건물은 오필리언스 하나밖에 없고 그렇다면 건물을 보고 가까운 쪽으로 발을 옮기면 되니까 길을 찾아오기도 쉬웠고. 많이 안 기다렸지? 우리도 방금 왔어. 한 10분 정도? 그런데 오빠, 여기 들어올 때 어렵진 않았어? 유나가 말을 꺼낸 거 보면 역시 유나도 이곳에 들어올 때의 보안 과정이 인상 깊었던 것 같다. 호텔 입구에서 설이 이름을 꺼내니 조금 확인 절차를 거치고 들어온 게 가능했다. 그렇지만 막상 호텔에 들어오고 나서는 이 장소에 오기 전까지 수많은 금속 탐지기를 거치고 몸수색을 받아 겨우 엘리베이터에 타는 게 가능했으며 레스토랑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따로 검사를 받았으니까. 고위층을 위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절차를 거치는 것일까? 아니면 이 장소에 무언가 문제될 만한 것이 있기 때문에 문제를 막으려고 하는 걸까? 어느 쪽이든 말려들고 싶지 않은 부분이다. 생각보다 들어오기가 힘들더라고.
회원제로 운영되고 있는 장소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저번에 비교해서 보안이 가벼워진다고 한 것 같았는데 아니었나 보네. 그런데 여기 정말로 그냥 들어와도 괜찮은 거야? 회원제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역시나 여러 번은 힘들지만 한 번 정도라면 괜찮아. 오, 서리 언니 뭔가 권력자 같아. 누나 내가 그렇게 좋아하니까 말해둔 보람이 있네. 저기 목말라서 그런데 컵 좀 건네줄 수 있어? 그러고 보니까 웨이터가 가져왔는데 잊어버린 것 같아. 입된 거라서 상관없으니까 잠시만 마실게. 너 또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알지? 이상한 소리라니. 정말 항상 이렇다니까. 별거 아니야. 서리가 자신의 물컵을 건네준다. 그리고 내가 컵을 받아두는 순간 우리들의 손을 엇갈렸고 물은 결국 내 바지에 쏟아졌다. 어, 괜찮아, 오빠? 괜찮아, 괜찮아. 물만 쏟아진 거니까. 미안, 닦아줄게. 걱정하지 마. 별로 많이 흘린 것도 아니니까. 그냥 화장실에 가서 한번 닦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그러면 기다리고 있을게. 금방 오지 않으면 저녁 내가 먹어버린다. 알았어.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평화로운 일상이다. 두 사람과 같이 지내면 어디까지나 안정이 되어서 최고의 나날을 보낼 수 있는 기분이 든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세이브 여기다가 써야겠다. 헐, 두 개나 했당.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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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예. 아, 그만해야겠다. 이거 어차피 나중에 다 덮어 쓰일 거예요. 괜찮으니까. 이렇게 세이브 해놨으니까 여기다가 퀵 세이브도 해놓고, 그러면 5편으로, 5편인가? <laughs> 하여튼.